맞아요? 아니에요?
점점 들어 눕는데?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어머.
이렇게 이렇게 100일인데도 100일 안 됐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여미고.
사장님이야?
어서와. 직원들 출근 잘하고.
음. 응?
아묘 아묘 아묘. 네네야. <laughs> 어, 100일 사진 잘 나오겠다, 나연아. 포즈 나오는데 약간. 음? 오.
팔 올려놓는 거.
아빠 말이 보여? 들려? 잘 들려? 응. 나연이 100일 사진 잘 찍겠는데? 포즈가 아주. 응? 다음 주엔 100일 사진 저거 찍는 의자에 한번 앉아볼까?
난 프로야.
아, 졸려. 함 졸려. 너무 눈 감아. 아빠 때리는 것 같아? 나연이,.
아침 많이 먹었어? 아가야, 아가야, 아침 많이 먹었어? 우리 나윤이 아침 많이 먹었어요? 귀여워요. 오늘 컨디션 좋아요? 아침 120 먹었어요, 나윤이. 음? 뭐라고? 나윤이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그렇게 좋아? 아빠가 아침 밥 주니까 좋아? 나윤이? 좋아요? 오늘 많이 웃네요. 나윤이.
어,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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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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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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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응. 응. 아이고, 나윤이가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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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랬어. 아, 아이고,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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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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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윤이 그랬어? 아이고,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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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랬어? 나윤이 그랬어? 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옳지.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으짜짜짜짜짜짜짜짜. 옳지, 잘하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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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쭈쭈쭈쭈. 옳지. 어? 마음에 들어? 응? 응. 마음에 들어, 나인이? 옷? 응? 응, 괜찮아? 어, 괜찮아? 어, 마음에 들어요? 응?
응. 응? 오. 아이고, 그랬어. 어. 옷이 마음에 들어요? 어, 어, 괜찮다고? 오, 만족스러워? 응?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응, 아주 좋아, 옷이? 괜찮아? 응. 음, 웃겨, 너. 너 웃기다고. 응? 이게 나윤이 있네? 응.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나윤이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요? 오, 아, 나윤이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응?
음, 음, 어, 음. 좋아. 응. 그렇게 좋아? 응? 아빠가 모빌보다 좋지? 응? 응? 응. 어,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나윤아? 진짜야? 이렇게 이만큼 좋아? 아빠 이만큼 사랑해? 응? 아빠도 이만큼 사랑해. 응?
엄마밖에 없어. 그치?
있어서 좋은가 보다.
엄마밖에 없지?
나윤이.
아이고 예뻐.
이거 춤추는 거야?
아이고 예뻐. <laughs> 아이고 예뻐.
나윤이 춤춰? <laughs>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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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귀여워.
예뻐. 엄마 기다렸어? 응? 엄마 기다렸어? 응. 밥 먹을까? 나윤이? 나윤이 밥 먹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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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 아. 응. 응.
응? 아빠지, 아빠.
쳐다보는 거 봐.
맨날 집에서 만나는 아빠지?
아빠.
좀 시원해? 뭐 뚫어지게 보네.
<laughs>
기분 좋다.
아이고, 기분 좋아라.
아, 밖에 나오면 좋다.
<laughs>
애들은 다 밖에 나오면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나인이도 좋아해.
좋아, 나윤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맞지, 맞지. 어.
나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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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윤.
나윤.
어, 할머니 댁 가자. 어, 나윤이. 아이, 귀여워. 나윤 나오니까 좋아?